자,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 만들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브러쉬를 만드는 거는 뭐 경험이 많이 없어서 완전히 새로운 브러쉬를 만들기는 좀 어렵고요. 기존에 있던 브러쉬를 브러쉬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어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살짝 변형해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브러쉬 창을 한번 열어보면 다양한 펜들 기본 브러쉬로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오늘 만들려고 하는 건 이제 테크니컬 펜을 복사해서 테크니컬 펜의 속성을 좀 유지한 채 이 테크니컬 펜을 색연필 느낌 나게 변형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원래 프로크리에이트 내 기본 브러쉬가 워낙 잘 돼 있어서 사실 브러쉬를 만들 만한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안에서도 내가 좀 원하는 느낌으로 만들 수 있게 편집해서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테크니컬 펜을 우측에서 좌측으로 슬라이드하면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제를 한 다음에 복제를 하게 되면 한 번 더 브러쉬를 눌러주면 이렇게 브러쉬 스튜디오가 나타납니다. 그 브러쉬 스튜디오는 왼쪽에 브러쉬의 세세한 설정을 하실 수 있는 메뉴들이 있고요. 그 해당 메뉴의 세부 메뉴, 그게 가운데 나타나고 그런 것들을 적용한 실제 브러쉬 느낌이 어떤지를 확인하는 브러쉬 그리기 패드, 이렇게 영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복사한 거는 테크니컬 펜이잖아요. 그래서 테크니컬 펜의 속성을 좀 유지한 채 작업을 할 텐데, 어 먼저 획, 획 경로에 보면 간격과 뭐 streamline, jitter, 묽은 감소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간격은 이렇게 그어진 선이 촘촘히 그려, 그려질 건지 아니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선이 그려질 건지를 이렇게 정하는 건데, 간격이 이렇게 없음으로 되어 있으면 가장 촘촘하게 그려지는 거고, 간격이 이렇게 넓어지면 점선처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선 브러쉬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점선이 쓰여질 때 이 브러쉬만을 쓰는 것도 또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우리는 색연필이니까 간격은 없음. Streamline은 이제 이 수치를 올려줄수록 선이 보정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전혀 없음으로 있을 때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이 그어지지만, streamline을 좀 올려주면 이 선이 브러쉬를 따라오는 속도가 좀 늦어지면서 흔히 얘기하는 손 떨림 방지 효과가 조금 생깁니다. 그래서 이 수치를 좀 조절해 가지고 어, 손떨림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 수치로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jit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내부적인 브러쉬의 속성의 간격을 넓혀, 무작위하게 넓혀줘서 어떤 느낌으로 바뀌는지 지금 확인이 되시죠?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수치고요. 묽은 감소는 이렇게 그리는 거에 대한 어, 점점 묽어지는 현상이 생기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수-, 수채화 같은 때 이용하시면 좋겠죠. 수채화 브러쉬를 만들 때. 자, 그리고 끝단 처리는 이 브러쉬의 라인이 끝이 어떻게 되는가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뭉툭하게 할 수도 있고요. 이거를 파란색 점을 이동시켜서 뾰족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대신 여기에 기본적으로 저-, 되어 있는, 어, 수치들 중에 압력은 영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압력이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제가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그리는 그 압력의 디테일이 반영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압력을 영으로 해도 이렇게 힘을 주면 선이 굵어지고 힘을 빼면 선이 얇아지는 이런 효과는 충분히 구현이 되어 있으니까요. 압력은 최대한 없는 걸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은 이제 이 브러쉬를 이용, 어떤 모양의 선으로 만들 것인가. 그래서 편집을 눌러서 가져오기를 누르면 기본적인 소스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소스 라이브러리에서 색연필 느낌이 날 수 있는 차콜 블록, 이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산이나 이런 것들은 이 수치가 올라가면 이 선의 지금 가장자리가 좀 거칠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산은 적당히 뭐 한 십 정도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그레인은 이 선의 내부를 어떤 느낌으로 채워줄 것이냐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편집을 누르고 가져오기 소스 라이브러리에서 그나마 색연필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되는 이 보노보 그레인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내부적인 선의 느낌이 좀 달라졌죠. 아까와 기본적인 테크니컬 느낌과는 좀 달라졌고, 확대 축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의 느낌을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보노보의 그레인 효과가 확대가 되거나 축소가 됐을, 되면서 이제 내부가 어떻게 채워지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팔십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색연필의 느낌에 가까워지겠죠. 그 다음에 렌더링은 어, 렌더링에서 다른 거 만지실 필요는 없고, 그을림 모서리 모드를 보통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습식혼합, 습식혼합에서는 흡입력을 영으로 바꿔줍니다.
이게 약간 말이 좀 번역된 것들이 좀 어렵고 그래서 제가 저도 이 내부적인 메뉴들을 다 이해하고 하지는 못하고요. 저도 이런저런 수치를 조절해 가면서 최대한 제가 가지 만들고 싶은 느낌을 만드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수치를 막 조절을 해봐, 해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만들 때 수치를 조절해 가면서 좀 이렇게 경험해 보시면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색상 움직임과 뭐 변동성은 크게 만져주실 게 없고요. 애플 펜슬도 이 크기는 영, 흐름도 영 이렇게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속성에서는 이 브러쉬의 최대 크기와 최소 크기를 정해줄 수 있는데요. 어, 브러쉬 그 슬라이더에서 슬라이더를 올리면 브러쉬의 크기가 커지잖아요. 그 최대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할 것이냐 그걸 정해주는 거라서 저는 한 사십, 오십 이 정도로 해주고 최소는 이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브러쉬에 관하여서 이 펜의 이름을 바꿔줍니다. 색연필. 그리고 제작자 역시 뭐 광복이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하면 색연필이라는 지금 브러쉬가 생겼죠. 근데 이 지금 브러쉬가 있는 카테고리가 잉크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이 색연필을 길게 터치해서 이 스케치에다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케치 카테고리에 색연필이 들어왔죠. 잉크에서는 사라졌습니다. 자, 이렇게 브러쉬 라이브러리 안에 색연필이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브러쉬 스튜디오를 통해서 어떻게 브러쉬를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 브러쉬를 선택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봤을 때 브러쉬 느낌이 확실히 색연필에 가깝게 보여지죠. 색연필. 자, 여러분들도 원하는 브러쉬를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